가성비 게이밍 모니터 찾고 있다면 LG 울트라기어 24G411A 주목! 최종 13만원대로 만나는 LG 24인치 게이밍 모니터 울트라기어 24G411A를 소개할게. 144Hz 주사율, IPS 디스플레이, 1m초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화면과 빠른 반응 속도는 기본. HDR10 지원으로 생생한 화질까지 경험할 수 있다고. 엔비디아 지싱크, AMD 프리싱크 호환은 물론 게임 종류에 따라 다양한 게임 모드도 지원해. 액션 모드, 다크맵 모드, 조준점 모드 같은 게이밍 특화 기능 덕분에 더욱 몰입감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하지. 3면 슬림 베젤 디자인은 몰입감을 높여주고 세련된 디자인은 책상 공간을 더욱 깔끔하게 만들어줄 거야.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 LG 24G411A로 게임 실력 올려보자. 리뷰 요약, 별표 144Hz 주사율은 신세계. FPS 게임이 훨씬 쾌적해졌어. 별표 IPS 패널 색감도 선명하고 시야각도 넓어서 좋아. 별표 HDR10 지원 덕분에 영상 볼 때 화질이 정말 끝내줘. 별표 응답 속도도 빨라서 delay 없이 바로바로 반응하는 느낌. 별표 디자인도 깔끔하고 세련돼서 마음에 쏙 들어. 별표 게임 실력이 확 늘었다는 후기. 13만원대 LG 24인치 게이밍 모니터 144Hz 울트라기어 가성비 끝판왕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